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자산을 불리는 방법을 고민하시죠. 부동산처럼 큰 자본이 필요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매달 약 삼천만 원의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이더리움 스테이킹, 특히 로켓풀입니다. 이더리움을 단순 보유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에 예치해 추가 보상을 얻는 방식이죠. 로켓풀이 주목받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진입 장벽이 낮습니다. 단 영 점 일 이더리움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보상률이 높습니다. 월평균 십오 퍼센트, 연 환산 시 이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수익률을 보여왔습니다. 셋째, 자산의 유연성입니다. 십오 일 이후부터는 원할 때 언제든 출금이 가능합니다. 이런 특징 덕분에 투자자에게 안정성과 신뢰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참여할까요? 먼저 개인 지갑을 준비해야 합니다. 가장 널리 쓰이는 건 메타마스크입니다. 계정을 만들 때 복구 문구가 제공되는데 절대로 디지털 기기에 저장하지 말고 반드시 종이에 적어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이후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을 매수해 지갑 주소로 전송합니다. 이때 전송 네트워크는 반드시 이더리움 mainnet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마치면 준비는 끝입니다. 로켓풀 공식 사이트에 접속해 지갑을 연결하고 예치할 수량을 입력하면 즉시 스테이킹이 시작됩니다. 또 필요할 때는 unstaking으로 자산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로켓풀은 은행이나 정부가 통제하는 중앙화 서비스가 아닙니다. 탈중앙화 구조이기 때문에 복구 문구만 관리한다면 세계 어디서든 지갑을 복원할 수 있고 자산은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더리움 가격이 하락해도 스테이킹 보상이 손실을 일부 완충해 준다는 겁니다. 반대로 가격이 오르면 보상과 가치가 함께 늘어나면서 상승 효과가 배가 됩니다. 즉, 어떤 시장 상황에서도 일정한 수익 구조가 작동한다는 의미입니다. 정리하자면 같은 이더리움을 보유하더라도 단순히 들고 있느냐, 네트워크에 참여시켜 일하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디지털 금융 혁신은 이미 시작되었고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가 앞으로 자산 격차를 좌우할 것입니다. 자세한 방법은 설명란과 댓글 고정에 안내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